저기 카, 카드 찍으셔야 카드.
아, 안 찍었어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캠핑을 가려고 나왔습니다. 오늘 갈 곳은 용인의 조비산이거든요. 버스를 타러, 타고 가야 돼서 시외버스 타고 백암으로 갑니다. 자, 저는 백암에 내렸습니다. 지금 배가 너무 고파서 여기에 분식집이 있어서 간단하게 분식 먹고, 아, 분식집이 문을 닫았습니다. 정기 휴일. 배가 고픈데 간단하게 먹어야 되는데 버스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아이, 좀 찾아보겠습니다. 간단하게 먹을 게 없어서 파리바게뜨에서 빵 샀어요. 그 조비산 입구 쪽에 편의점이 하나 있거든요. 글로 가서 편의점에 들리겠습니다. 편의점은 버스 타고 조비산 입구로. 지금 삼십오 다시 이 번을 탔습니다. 지금 탄 게 이거거든요. 네 시 백암 이거 탔어요 지금. 지금 세 시 오십일 분. 저처럼 뚜벅이로 오시는 분들은 시간표 확인하시고 오세요. 출발했습니다.
저기 카, 카드 찍으셔야 카드.
아! 그냥 생각 없이 탄다고 <laughs> 카드도 안 찍었어. <laughs> 버스 요금도 안 내고 그냥 탔어요 나. 지금 저밖에 없거든요. <laughs> 일단 이거 타고 장평 삼거리 거기서 내리거든요. 거기서 내려서 정상까지 삼, 사십 분이면 된대요. 도착하면 해 떨어질 것 같으니까 해가 많이 떨어, 해가 많이 떨어지면 버스에 내리고 지금 편의점에 들립니다. 편의점 바로 앞이네요. 편의점 들렸다가 맥주랑 물 좀 사서 올라가겠습니다. 네, 편의점에 또 화장실이 있네요. 덕분에 화장실도 해결하고 출발합니다. 어디로 가야 되지? 장평 삼거리 버스 정류장. 어디로 가야 되냐? 음, 음, 음. 길 좀 찾아볼게요. 나 앞으로 쭉 가야 되네요. 앞으로 쭉 와. 산이 보이거든요. 저기가 바위산이래요. 바위산. 보이십니까? 저 뒤에 있는 산이 조비산입니다. 일단 여기 길이 나 있거든요.
여기 한번 쭉 가보겠습니다. 잘못 왔습니다. 여기 조비산을 차 타고 오시는 분들도 다 조비산 가든을 찍고 오시거든요. 그래서 조비산 가든으로 가야 됩니다. 조비산 가든. 오늘 생각보다 안 춥거든요. 지금? 지금 조금 걸었는데 땀나거든요. 음, 조비산 가든 바로 보이네요. 조비산 가든을 쪽으로 가는 길을 통해 길로 김치찌개, 된장찌개, 비빔밥, 우렁쌈밥 이런 거 파네요. 그래서 밥 먹어도 맛있겠다. 하지만 밥은 순댓국으로. 내일 아침 순댓국입니다. 또 이 산 아래에 사찰이 하나 있어요. 그런 거 구경하는 거 좋아해서 내려오는 길에 사찰을, 사찰 쪽으로 내려오면서 구경하고 순댓국 먹고 서울 올라오는 버스를 타겠습니다. 와, 은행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은행이 이렇게 있는데 은행 똥냄새가 하나도 안 나요. 다 따가셨나? 떨어지기 전에? 보이십니까? 조비산입니다. 별로 안 높아요. 이백육십이었나 구십이었나. 차들이 엄청 많거든요. 다 뭐 설마 조비산 가는 차들인가? 사람이 많아서 자리가 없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차가 진짜 많아요. 왜 이렇게 많지? 설마 저기가 맛, 조비산 가든이 맛집인가? 저기가 맛집이면 이만큼 올 수도 있지. 아, 문 닫았습니다. 불이 꺼져 있어요. 아, 저기입니다. 저기 등산로가 보입니다. 벌써 어둡습니다. 검단산 때 기억이 나네요. 빨리 올라가야겠어요. 아이고 힘들어. 계단이 간격이 엄청 넓어요. 등산로 팻말이 보입니다. 묘지가 있습니다. 여기서 조용히 할게요. 그래도 나름 잘 다듬어진 등산로가 있네요. 목화? 여기 뒤쪽에도 산소가 하나 있네요. 조용히 지나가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진짜 완전 산속인 것 같아요. 아우 더워. 조금만 더 늦으면 엄청 어두워질 것 같아요. 원래는 아침 일찍 올렸는데 늦잠을 자버려서 아침 일찍 못 오고 중간에 버스 시간이 애매해서 늦게 와버렸습니다. 큰 바위가 보이고요. 덕은소류지, 조비산 정상, 조천사. 아까 말씀드린 사찰이 조천사예요. 물이 흘렀던 곳인가? 쭉 계속 파여있네요. 종아리가 엄청 땡깁니다 지금. 역시 높은 산이든 낮은 산이든 배낭 메고 산 타려니까 너무 힘드네요.
지금 위 옷을 벗고 싶은데 잠깐 앉아서 쉴 만한 그런 곳이 없습니다. 사람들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사람들의 함성 소리가 들렸습니다. 거의 다 왔나 봐요. 돌들도 많고 낙엽이 많이 떨어져 있어서 자칫하면 미끄러질 수 있겠어요. 이맘때 오시는 분들은 미끄러지는 거 조심하고 아무리 낮은 산이라도 조심하셔서 올라오면 될 것 같습니다. 위 옷을 벗고 머리도 묶었습니다. 아, 잠깐 올랐는데 땀 뻘뻘하네요 진짜. 아, 여기가 그 조비산 동굴인 것 같습니다. 암벽 등반 하시는 분들 계시네. 정상은 아니고 동굴입니다. 동굴. 등반하러 오신 분들 곳곳에 짐들이 있어서 텐트는 지금 당장 못 칠 것 같고 정상을 한번 보고 와도 되겠는데 생각보다 사람들이 많아서 정상을 갔다 와도 될 것 같습니다. 정상 가는 계단입니다. 아휴, 아이고, 계단이 엄청 높아요. 와, 괜히 왔나? 계단이 엄청 높습니다. 계단 얼굴 바로 앞에 있어요 거의. 아, 계단 너무 많은데? 괜히 온 것 같아요. 아니야, 어차피 정상 가긴 가야 되고. 잠깐만 진짜 다 온 것 같은데? 저희가 끝인 것 같아요. 우와, 진짜 금방 올라왔다. 아, 역시 바위산, 바위를 타야 돼요 결국. 와, 해지는 거 미쳤다잉. 조심하셔야겠어요 여기. 어, 바로 안 떨어지요. 너무 무서운데? 아, 사람들 많습니다. 조비산 이백구십사 점 오 미터. 와, 나의 팔이 엄청 많네. 저쪽에 데크가 있어요. 벌써부터 자리 잡고 계신 분들이 계시네. 안쪽에도 있는데 안쪽에도 사람들이 다 있어요. 조, 산. 저는 정상에 생각보다 사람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끼어 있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또 다들 약간 무리 지어 오셨다고요? 오셨더라고요. 다들 끼리끼리 왔는데 전 혼자거든요. 저는 동굴 앞으로 갑니다. 와, 이걸 어떻게 올라왔지? 어, 완벽하십니다. 오, 대박. 저기가 지금 엄청 높거든요. 저기로 올라오시네.
한번 해봐봐, 스타트.
와,
어떠니 걸려? 아니 들어가? 손가락이? 여기? 응. 아니 아니 쭉 들어가더냐고. 저쪽에서 올 때. 깊이 이렇게 이 깊이를 한번 넣을 수 있는 도구라고 들어가나. 깊이 원래 안 들어가지. 길이가 안 되니까.
우와.
응. 못, 넣- 못 넣잖아니까 나는.
저 안쪽에도 있는지 모르겠네. 진짜 어두워요. 시검사 아무것도 안 보여. 암벽 등반하러 오신 분들이 이제 슬슬 정리하고 있거든요. 정리하고 슬슬 가시면 그때 텐트를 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맥주 너무 맛있다. 텐트는 저 뒤에 있고요. 아까 처음에 텐트 친 데가 나무 바로 밑이거든요. 나무 뿌리가 막 허리 부서지겠더라고요. 그래서 자리를 옮겼습니다. 동굴 안에 갈까 했는데 그건 너무 무섭고.
밥이 완성됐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먹자마자 눕습니다. 어. 짐 줄이려고 의자를 안 들고 왔는데 들고 와야겠다. 야경 보여드릴게요. 아무것도 안 보여요. 저 야경 말고는. 피자빵과 맥주를 먹겠습니다. 지금 갑자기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텐트 치시는 분들 많아졌어. 저기 달 보여요. 달. 막잔. 보이나? 밖에서 맥주 마시고 새우깡 먹고 있습니다. 음. 여덟 시 십일 분. 쉬지 않고 먹었는데도 배고파. 저는 또 내일 아침 일찍 철수해야 되니까 먼저 잠을 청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침에 뵐게요.
뜨거운 물이 남았는데 커피 있으면 커피 하나 드실래요?
어, 아니, 저 괜찮습니다.
아니요, 남아가지고.
아, 아, 네, 네.
컵만 있으면 커피는 있거든요.
컵이요? 컵이 없네. 일출입니다. 백패킹하면서 처음으로 일출 봐요, 일출. 잘 놀다 갑니다. 우와, 안개가 더 심해졌어. 동굴 안녕. 다음에 또 올게. 저 안에도 못 들어가겠어. 너무 무서워. 하산하겠습니다. 뒤로 해가 떠오르고 있고요. 어제 말씀드린 대로 오늘은 조천사 쪽으로 내려갈 겁니다. 조천사 구경하고 음, 화장실을 쓸 수 있으면 화장실 좀 쓰고. 어제 말 바로 내려오면 조비산 정상이고요. 구봉산이 붙어있나봐요. 육 점 사 킬로미터를 가야 돼요. 패스. 덕은소류지 쪽으로 내려. 어우, 죽을 뻔했어. 역시 산은 올라갈 때보다 내려갈 때 조심해야 돼요. 내려갈 때. 아까! 어?
조천사 영 점 구 미터? 아이씨, 망했네. 다시 올라가야 돼? 아, 못 올라가. 덕은 소류지로 한번 가볼게요. 조천사 저 위에 조천사 표시가 없었는데. 아이씨. 덕은 소류지 방향으로 가보겠습니다. 반지의 제왕 같은 길입니다. 음, 뭐야? 갑자기 탁 트인 곳인데. 아, 여기도 산소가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산소를 약간 지나왔어요. 어? 갑자기 사람 사는 마을이에요. 어? 뭐야 여기? 이거 봐요. 저기 햇빛 들어가지고 <clears throat> 영화의 한 장면처럼. 음, 시골 냄새가 납니다. 시골 냄새. 음? 뭐야? 저희 아까 어제 올라왔던 길, 차량들 쭉 돼 있던 곳. 일단 화장실에 들려야겠습니다. 하, 안개가 엄청 꼈습니다. 장평 삼거리 저기서 버스 타고 가야 되는데 조천사를 들렸다 가고 싶은데 그냥 갈까? 일단 화장실. 어, 저 차 뭔가 화장실 가려고 <laughs> 선 것 같은데 설마. 아, 화장실 뺏겼습니다. 화장실 갔다가 조천사를 알아봤는데 사찰까지 가는데 걸어서 한 이십 분 걸리더라고요. 근데 이제 또 버스 시간에 보니까 여덟 시 반에 이제 백암 쪽으로 가는 방향 버스가 출발하거든요. 여덟 시 반에. 지금 여덟 시 이십오 분이거든요. 그래서 사찰은 못 갈 것 같아요. 이거 놓치면, 버스 놓치면 열한 시 넘어서 있어요. 그래서 이쪽 지금 오는 버스 타고 백암으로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저는 백암 터미널 내렸습니다. 순댓국을 먹으러 갈 건데 벌써부터 순댓국 냄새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기분 탓인가? 음, 매연 냄새인가? 어쨌든 백암 터미널에서 그 뒤쪽 골목으로 오시면 경찰서 있고 하나로마트 있거든요. 그쪽 골목으로 오면 제일식당이라고 있어요. 제가 갈 곳이 바로 저기 보면 제일식당. 안에 벌써 사람 많아요. 꽤 있어요. 아, 가게 엄청 크네요. 제일식당 들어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진로도 한 병. 네. 밥이 들어가 있습니다. 짠.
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근데 들어올 때 봤는데 멋있어가지고. 어린 것 같아요, 근데.
아니,
아, 그래요?
네네.
저는 오십팔인가요?
아, 젊어 보이세요.
맛있게 드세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아까 들어왔는데 혼자 드시는 분 계셨는데 그분이 나가시면서 내 것까지 계산하고 가셨어. 그래서 방금 밖에서 인사하고 왔는데, 아 참, 순대국이랑 소주 얻어먹었네. 살다 살다 이런 일도 있네요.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와, 여기 가마솥 쓰고 있어요. 가마솥. 대박. 그러니까 맛있을 수밖에 없지. 얼굴 빨간 거 봐. 맛있게 먹고, 여기 약간 풍물놀이 같은 소리가 나서 구경 왔습니다. 백암 백종문화제래요. 잠깐 보고 가겠습니다.
서울에서, 아, 백암에서 서울 가는 버스 표는 여기 씨유에서 살 수 있습니다. 고속버스 이용의 버스 매표소. 여기가 거기거든요. 서울에서 백암 오면 내리는 곳이에요. 내리면 있는 바로 앞에 씨유에 버스 표를 팝니다. 자, 이렇게 버스 표를 샀습니다. 버스는 저쪽 건너편에서 타요. 버스 시간표는 저희 적, 적혀 있거든요. 버스 정류장에 적혀 있어요. 시간표는 저기 적혀 있는 대로 타면 됩니다. 시간이 따로 안 정해져 있어요. 그냥 표 들고 타면 됩니다. 그 시간에 맞는 걸로. 그러면 버스를 기다렸다가 버스를 타고 저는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백암 안녕.